유월 주식시장 전망과 오월 총정리. 일. 오월 빅테크의 상승이 눈에 띄었습니다. 엔비디아 이십사 퍼센트, 브로드컴 이십오 퍼센트, 테슬라 이십이 퍼센트 상승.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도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씩 급등했습니다. 이. 반면 헬스케어주는 부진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 일라이릴리는 약가 인하 우려로 하락했어요. 삼. 글로벌 증시도 강세를 보였어요. 독일과 미국 중심으로 글로벌 증시 평균 오 퍼센트대 상승. 트럼프의 관세 전략과 금리 동향이 시장에 영향을 줬죠. 사. 하지만 금리는 여전히 높은 상황. 채권 티엘티는 부진했고 달러는 일월 이후 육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금과 은은 약세, 플래티넘은 강세 유지 중입니다. 오. 유월 전망은? 기술주 중심 강세가 이어질 수 있지만 단기 조정 가능성도 존재. 금리 부담, 관세 변수, 주요 경제 지표가 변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와 분할 매수가 가장 중요해요. 육. 이번 주 주요 일정. 아이에스엠 제조업지수, 파월 연설, 에이디피 고용, 주간 실업수당, 금요일 고용지표까지. 이번 주는 폭탄이 아주 많습니다. 주의 깊게 보시며 발빠르게 대처하셔야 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